오늘 소개해드릴 나무는 조팝나무 있는데, 조팝나무 신품종 여러 품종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약간 개화 시기가 지나서 꽃이 많이 졌는데 그래도 꽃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소개해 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나무는 조팝나무 신품종 더블플레이 레드, 레드입니다. 어, 미국에서 프루븐 위너스에서 정식으로 판매하고 있는 품종인데요. 약간 왜성으로 자라면서 꽃이 일반 공조팝이나 어, 우리나라 토종 조팝 그런 조팝들보다 늦게 개화합니다. 유월 초에 개화하는 것 같아요. 남부지역에서는 오월 말이나 유월 초에 개화하고 꽃이 온 수관을 어, 잎, 잎이나 가지를 전부 다 덮을 정도로 풍성하게 개화합니다. 다화성 개화 품종 더블플레이 레드입니다. 이 조팝은 어, 신초가 이렇게 약간 칼라빛을 가지고 있어요. 이 더블플레이 계통들이 다 조금씩 그런데 더블플레이 빅뱅, 더블플레이 아티스트, 더블플레이 레드, 블루카주 이런 품종들이 신초가 나올 때 그 색감이 참 곱고 예쁩니다. 이런 신초 예뻐요. 그리고 제가 이거를 사실 오, 올해, 올해 구입해 가지고 처음 저도 심어 봤는데 아주 잘 컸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개화가 끝난 것이 아니라 아마 일 년 내내 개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다시 꽃이 하나 맺혀 있죠. 신초에서 꽃이 다 맺혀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기존 품종과 다르게 일 년 내내 reblooming, 다시 피는 그런 품종 같은 느낌을 받습니다. 아마 다시 피고 또 이제 커팅을 해주면 또 신초에서 또 피고 그럴 것 같아요. 이건 정확하게 외국에서 자료를 찾아보지 않았지만 제가 나무를 오랫동안 겨-, 재배해 본 경험으로 볼 때 다시 피고 또 피고 그럴 것 같습니다. 이게 사계절 조팝 품종이라고 해도 되겠네요. 사계절 조팝 품종 더블플레이 레드였습니다. 이 품종은 더블플레이 아티스트. 잎사귀가 약간 다르네요. 여기가 열매가 맺힐까는 잘 모르겠습니다. 열매가 맺히면 파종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시면 이거 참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드는 품종인데 더블플레이 빅뱅. 약간 잎이 노란 잎이고 봄에 이 신초가 나올 때 진짜 예뻐요. 저는 조팝 품종 중에서 가장 좋은 품종 하나 고르라고 하면 이거 더블플레이 빅뱅입니다. 신초가 꽃을 피는 것처럼 봄에 피어나는데 환상적입니다. 그리고 꽃도 상당히 예쁜 편입니다. 아직 개화가 끝나서 지금 잘 물을 여기 화면에 담을 수는 없는데 굉장히 예쁩니다. 더블플레이 빅뱅. 이것도 다시 피고 있어요. 신초에서 다시 올라오고 있습니다. 꽃대들이. 아마 이게 꽃이라는 게 그 개화할 때 그 기온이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아마 한번 다시 피고 뭐 가을에나 개화하던가 아주 고온철에는 개화 안 할 것 같아요. 사계절이긴 하지만 음, 한 세 번 피면 많이 필 것 같습니다. 이 품종은 삼색조팝인가 꼬리조팝인가 분홍조팝인가 조팝 품종이 워낙 많아서 저도 헷갈리고 있는데요. 이게 삼색조팝이었던 것 같은데 지금 색깔이 이게 약간 흰색? 약간 분홍색? 그런가? 여기 약간 흰색? 음, 이런 조팝 품종도 있습니다. 얘는 더블플레이 블루카주라고 해요. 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더블플레이 블루카주, Made in Holland라고 되어 있네. 네덜란드에서 왔는데 흰 꽃으로 핍니다. 이런 낙엽 관목들 같은 경우는 이제 키가 잘 크지 않는 품종들이 정원에서 어느 정도 공간을 잘 메꿔주기 때문에 참 좋아요. 그 칭, 상록 침엽수, 침엽들도 좋지만 낙엽 활엽도 참 좋습니다. 낙엽 활엽들은 그 잎에는 관상가치가 별 없지만 꽃이 화려해요. 그래서 예쁜 꽃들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조팝나무 정원에 열어주 심으십시오. 열어주 심으시면 참 예쁩니다. 어, 조팝나무에 대해서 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laughs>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다음에 또 올려드릴 때 더 좋은 정보 어, 공유하시기 바랍니다.